어머 붙었다. 음와 대작진이 대박이다. 네, 네, 대박이 안녕하세요, 스물네 살 박지혜고요. 저는 어머. 프리랜서 모델 신기해. 하고 있습니다. 어머나. 어머. 어, 혹시 최종 관문 독사가를 드신 분이 계신가요? 아 진짜요? 그러면 제가 한번 벡터지게 드시도록 해보겠습니다. 친구인가? 친구, 친구, 아. 실제 친구. 참더마 우와 라이트 어? 좋아해 나치. 너무 반가워하는 거 아니야? 어. 어. 바로 알아본다 어, 바로 알아본다 본인이 좋아하는 무그리프 있아니 음. 이렇게 또박지 음. 아저 오늘 그 금요일 날 미팅 때문에 언니한테 뭐 소개를 해가지고 잘 됐거든요 쌤덕에 어디 가는 길이세요? 아, 친구 약속 있어아 진짜요? 응. 어디서 얻으세요? 그거는 아직 안 정해서 모르겠어요 아 진짜요? 그렇지 그렇지 오. 보통 그러죠왜 알려줘? 저는 좀. 언니가 안노살롱에서 만나서 자 저도요 아 진짜요? 거짓말 진짜요 친구 방금 보내주세요 그럼 아, 같이 그래. 가실래요 일단? 아네 다음 아, 네, 아, 진짜, 요 그때랑 너무 룩이 달라가지고. 제가 평소에 약간 그런지나 락시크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지금 남자친구 머릿속에는 아, 오늘이 정말 내생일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 <laughs> 너무 의외의 상황이잖 그럼... 내가 좋아하는 락시크 룩을 하고 우연히 만났는데 그 장소가 이상해요. 똑같아. 이거 뭐지? 운명인가? 그러니까... 운명인가? 아... 볼수 있어, 머리가. 씨 닮았어요. 근데 남자친구가 카리나 씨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눈 맞춰야지, 눈 맞춰야지. 어머 어머 어머. 눈 맞아, 눈 맞았어. 응? 이거 노래 맛있다. 설마 생일이어서 틀어주시는 거예요? 치... 친구 생일이. 진짜요? 네 생일이에요. 와 생일 축하해요. 금방 올게. 어, 진짜, 진짜. 자리를 뺏시네. 핑크 어, 사러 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센스 있게 해야지. 케이크 사왔다. 제가 밖에서 쓴 케이크 너무 사드리고 싶어가지고. 야 이런 감동받지. 아 감동받지. 혹시 축하 같이 <laughs> 해요. 야 이거 중요합니다 지금. 에이전시 붙었으니까 아, 네. 합격식 아, 네. 어때요? 안에 아, 와 네. 아, 물었다 물었다. 네 초코 진짜 저 좋아. 요 좋아 나 초코 완전 나 초코 사랑 초코 덕후 아너봐나 좋아하는구나. 제가 신청했어요. 제가 신청했어요. 아 진짜요? 너무 잘하세요. 또 취향이 맞아. 취향이 맞아? 아 너, 너, 진짜. <laughs> 와... 진짜 정신이 나간 것 같은데. 아이고. 너 피아노 칠줄알아 피아노요? 응. 피아노 치시나? 근데 저뭐 초등학교 때밖에 안초등학서 어, 그러니까 봐가지고. 저도 그렇긴 해요. 응. 사장님. 피아노 쳐봐도 돼요? 어, 재플리오가 피아노를 칠줄 아나? 그러니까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아, 젓가락 구조는아 젓가락 저거라 같이 할수 있지. 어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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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초 때. 너무 웃겨. 그러 그러니까 저거 비싼 거 같아요. 아, 아, 미치겠다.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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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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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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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진짜. 운명 진짜. 고 느낄 것 같아 차라리 난 게임을 했으면 좋겠어 차라리 게임이짜 <laughs>